와, 눈이다. 오, 예쁘다.
야, 복주야!
야, 뭐하러 뛰어와서 천천히 오지.
너 추울까 봐. 언제 왔어? 아버지는 괜찮으시고?
응. 검사해봤는데 위험한 상태는 아니래. 그냥 신장 이식 좀 빨리 하는 게 좋겠다고 좀 서둘러 보자고.
야, 일단 다행이다. 많이 걱정했는데.
고마워. 어제 너 아니었으면 나 진짜 헤맸을 것 같아. 아버지 병원에 그러고 있다는데 눈앞에 하얗더라고. 아무 생각도 안 나고.
에휴, 뭐 거의 백석이더만 얼굴이.
그랬나? 눈 진짜 많이 온다.
아, 그러게. 진짜 많이 오네.
준영아, 나 오늘 복귀했다.
진짜?
어, 진짜.
야, 잘했어. 넌 역도부에 있을 때가 제일 김복주다워.
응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역도 스웩.
스웩.
근데 오늘 아침에 학교 돌아오는데 이상하게 네 생각부터 나더라. 훈련 마치고 나올 때도 아, 복귀한 거 빨리 준영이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싶고. 준영아, 나 너 반품 안 할래. 나 너 계속 쓸래. 나도 너 좋아하는 거 같아. 아니, 좋아해. <laughs> 아, 뭐 친구라든 남자든 뭐든 간에 네가 계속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. 계속 내 이름 불러줬으면 좋겠고. 뭐 복주야도 좋고 뚱도 좋고.
응.
12번도 더 오가며 시간은 자꾸 발을 재촉하고 우린 어느새 길에 끝자락에 있어. 꿈꾼다 부디 영원한 행복이기를.
야, 정준영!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빨리 안 나와! 야, 이 나쁜 놈아, 죽었냐? 아, 죽었으면 죽었다고 말을 해, 자식아! 에이씨. 원래 일로 나오라고! 진짜 죽었어, 진짜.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뛰어내렸을까봐 한강까지 가봤어, 이놈아. 전화기는 또 왜 꺼놨는데? 나쁜 놈의 새끼, 네가 저 마늘 정신 차리지, 진짜. 뭐 하는 건데, 정준영? 정준영, 괜찮아?
복주야, 우리 엄마 나 보러 온 거 아니란다. 돈 때문에 왔대. 돈 빌리러. 나 완전 김칫국 마셨어. 내가 엄마 죽을 만큼 보고 싶어도 참고 살았듯이 엄마도 그랬구나 싶었거든. 나 혼자 들떴어. 너무 쪽팔려. 나한테도 쪽팔리고 큰엄마 큰아빠한테도 쪽팔리고 엄마가 나 버리고 갔을 때 더 슬퍼, 복주야.
와, 이것도 진짜 그리울 것 같다. 정말 빡세게 구보하고 빡세게 타이어도 끌고. 와, 야, 너 내일 태릉 몇 시까지 들어가야 돼? 이번 대회 출전 가능해?
그럴걸? 아마 선배 한 명 어깨 부상이 심해져가지고 내가. <laughs>
오, 국대스 왜? 야, 이번에 도쿄올림픽에서 누가 메달 더 많이 따나 내기할래? 10만 원빵 어때, 콜?
야, 10만 원 갖고 되겠냐? 한 100만 원은 돼야지. 그리고 이번에 올림픽 끝나면 내가 너보다 더 유명해져 있을걸. 미리 사인 좀 해줄까?
아이고야, 2년 뒤에 볼 수나 있었으면 좋겠다, 일본에서.
복주야, 나 이번에 금메달 따면 우리 결혼할까? 연금도 있고 내가 너 먹여 살릴게.
생각 좀 해볼게.
응.
근데 너 금메달 따려면 더 빡세게 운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말 나온 김에 같이 뛸래?
야, 졸업식 날까지 뭘 같이 뛰어. 싫어.
이게 빠져가지고 하루라도 놀면 몸 굳어. 같이 뛰자.
싫어.
어, 뛰자.
싫다고.
나 결혼 안 해.
야, 무슨 결혼을 안 해. 야, 그러면 내가 어쩔 수 없이 뛰어야 되잖아.
결혼 안 한다. <laughs> 아, 빨리 와. 누구에게나 청춘은 있다. 서툴러서 더 아름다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시절이 있다. 가진 게 없어 두려울 게 없고 뭐든 가질 수 있어 더 설레는 지금. 24 청춘. 나는 여전히 불완전하지만 이미 더없이 완벽하다.
꿈꾼다 부디 영원한 행복이기를 꿈꾼다 부디 푸르른 나날 이기를.